안녕하세요, 코빗의 케빈입니다. 코빗뉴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전이 한 달 이상 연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이 판매하는 엑스알피가 미등록 증권으로서 증권법을 위반했다며 이천이십 년 말 소송을 제기했고 현재까지 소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뉴투데이에 따르면 미국 현지 법원 판사 사라 내퍼는 에스이씨와 샌프란시스코에 기반을 둔 블록체인 기업 리플 간의 사건에 대한 discovery 기한을 이월 이십팔일로 연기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 양측은 법원 측에 뉴욕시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급증에 따른 영향 등을 이유로 들며 expert discovery 제출 마감일을 일월 십구일에서 이월 이십팔일로 연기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한편 에스이씨의 절차 연기 의견에 리플에 동의했다는 사실에 엑스알피 투자자들이 강한 불만을 나타내며 소송이 지연되면서 엑스알피 가격 하락 등 손실 위험이 커졌다며 회사 측을 비난하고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뉴스입니다. 중국 정부가 nft 사업을 위한 제반 환경을 구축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앞으로 중국의 개인이나 기업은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개발 운영하는 블록체인 서비스 비에스엔을 토대로 엔에프티를 발행할 수 있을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엔에프티라는 명칭 대신 비에스엔 분산 디지털 인증서라는 명칭을 사용할 예정이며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등 퍼블릭 블록체인 기반 엔에프티와는 호환이 불가능하며 가상자산으로 사고파는 행위도 금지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세계 최초로 가상자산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채택한 엘살바도르의 나이브 부켈레 대통령이 올해 비트코인의 개당 가격이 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며 정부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들였지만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엘살바도르 정부의 비트코인 평균 매수 단가는 약 오만 달러로 총 매수 비용이 칠천백만 달러일 것이라고 추정되는 가운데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사만 달러대로 떨어졌는데요. 매수 금액 대비 십사 퍼센트인 약 천만 달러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셈이라고 합니다. 엘살바도르 재무장관은 최근 정부가 보유 비트코인 일부를 다시 달러로 전환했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함구했다고 하네요. 네, 오늘의 코빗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